짠, 택배가 왔어요. 누드 핑크, 클리어, 투명한 색깔, 그리고 이건 브라운 누드, 그리고 이것도 핑크인데 예뻐서 샀는데 실질적으로 보면 보라색 느낌이에요, 완전. 보이시나요? 핑크 아니에요, 보라색. 핑크 같기도 한데 손에 올려도 약간 보랏빛 느낌. 누드 핑크. 이건 내가 원하는 색깔인 것 같아. 이 핑크. 이 핑크랑 이 핑크랑 다른 거죠, 이 핑크. 들어가! 들어가!